월요일인 오늘 출근길 대체로 큰 추위 없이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낮 기온도 대구 9도 등 대체로 평년 수준 웃돌겠는데요. 아침까지는 눈이 조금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경북 서부 지역과 북동 산지에 1cm가량의 눈이 내려 쌓이겠고 그 밖에 경북 지역으로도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번 주 날씨 포인트입니다. 대구 경북 대부분 지역에 건조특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동해안에는 바람까지 강해서 화재 위험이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오늘 밤부터는 기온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내일 아침은 일시적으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고요. 이번 주 목요일에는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내일까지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에 보이겠는데요. 오늘 오후에는 일시적으로 나쁨 단계까지 오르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아침까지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전부터는 차차 맑은 하늘 드러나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기온입니다. 서부 지역 칠곡과 성주의 낮 기온 9도 예상됩니다. 중부 지역도 오늘 낮 동안 4도에서 9도의 분포로 대체로 온화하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오늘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영덕의 낮 기온은 7도 보이겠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에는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